안녕하세요. 여기 커피, 커피 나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아, 뜨거워. 아, 저기 아니 저 아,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는데요.
어, 괜- 괜찮으세요? 어, 네네네. 어, 죄송합니다. 제가 얼른, 얼른 바꿔드릴게요.
아니, 천천히 해주셔도 돼요. 와, 진짜 뭐였죠?
저 혹시 얼음 맥스시죠?
예. 아, 네. 감사합니다.
여기 나, 나왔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.
네, 그럼 수고하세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
See you!
아, see you. 응? 저, 저기요.
네.
혹시
어, 맞죠? 이거 어떻게, 어떻게 하세요?
라이언스 맞죠? 아, 라이언아. <laughs> 그럼 다음에 또 봬요. <laughs> 관리인 넘버 삼팔구칠오 번 출근. 나의 하루 시작해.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지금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
쓸모없어 보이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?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 찾을까? 언젠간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?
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